동문 선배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 뜻깊게 졸업하신 우리 사 학년, 아니 이제는 선배님이 되겠네요. 선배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 제가 이십구 대입니다. 그 이십구라는 숫자를 보면 그 한 해 한 해 우리 동문 선배님들이 얼마나 이렇게 그 전통을 쌓으시고 이런 데서 상당히 그 임원 그 회장직을 맡으면서 상당히 좀 마음이 뭐라 그럴까 무겁고 그랬었는데 올 한 해도 이천십사 년 우리 후배님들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하고 우리 동문 선배님들 전통을 이어받아서 이천십사 년 학생회를 잘 이끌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 저희들 재학생들 준비 많이 했습니다. 오늘 배꼽을 놓치지, 놓치실까 좀 걱정이 되는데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들 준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끝까지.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저 격려사 차원으로 참석하게 돼서 제게, 제게 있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 신편입생으로 참가하신 분들, 그리고 졸업생, 그리고 동문 여러분들의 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야말로 저 원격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올 때에 마음이 한 달 지나고 한 학기가 되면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부를 내가 과연 해나갈 수 있을까라는 자신감 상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꼭 나한테 필요한 건가 하면서 회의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내가 어떻게 전문과에 들어오게 됐는지 그 초심을 다시 한번 좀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대학을 다니는데 가장 기-, 중요한 그 자기 나름대로의 포인트입니다. 자, 제가 하나 간단한 예를 들면은 괘종시계 아시죠? 이렇게 추가 왔다 갔다 하는 괘종시계. 그래서 새로 만든 괘종시계 작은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양쪽에 괘종시계 있는 옛날 괘종시계 큰 걸 여기 중간에다 딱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새로 들어온 괘종시계가 반짝거리고 윤이 나죠. 근데 옆에 있던 큰 낡은 괘종시계가 그런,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도 이제 교, 괘종시계 됐으니까 너도 이제 일해야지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것은 네가 만약에 삼천이백만 번을 똑딱거리고 나면 네가 할 수 있을지 난 그게 걱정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일 년이면 한 삼천이백만 초 되겠죠. 그러니까 이 작은 괘종시계가 딱 듣고 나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난 도저히 못하겠다고. 그러니까 옆에 있던 또 다른 낡은 괘종시계가 이런 얘기합니다. 저 친구 말 듣지 마라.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 한번 똑딱 하는 거, 이것만 관심 쓰면 된다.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거 쉬울 것 같거든. 그래서 알았다고. 그럼 내가 그거 똑딱 하겠다 그러니까, 그럼 결국은 이 작은 시계는 그 사람의 그 낡은 괴종시계 얘기를 듣고 한번 똑딱 해봤어요. 너무 쉽거든. 그래 계속 똑딱거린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 년에 가니까 삼천이백만 번을 똑딱거릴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한 가지 더 예를 들면은 공부가 마치 석공이 돌을 쪼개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석공이 돌 쪼개는 거 한번 장면 보신 적 있습니까? 거기 보면은 정으로 석공이 돌을 쪼갤 때요, 처음에 아무리 찍어도 사, 사실 보는 입장에서 보면은 전혀 표도 안 갑니다. 그 사람이 이미 백 번, 천 번을 찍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마지막 한 번에 찍었을 때 어느 순간에 그 돌이 쫙 짜개집니다. 그죠? 바로 공부라는 것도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끊임없이 정으로 돌을 찍을 때 향후에 마지막 순간에 그 돌이 쫙 갈라질 때 공부는 성과가 생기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하기도 전에 벌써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국말로 그런 말이 있죠. 不要为明天忧忧虑， <clears throat> 因为明天自有明天的忧虑，一天的难处一天也就够了。 내일의 걱정을 미리 당겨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일에는 내일의 걱정이 있는 법이죠. 그래서 하루의 어려운 점은 하루에 고민하는 걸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후에 벌어질 일에 대해 가지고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그, 예, 신편입생 환영회 그리고 예, 졸업생을 위한 이 자리에 예, 참석해 주신 동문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예, 재학생 여러분 예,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그 중문학과는 사실 참 그 다른 학과에 비해 가지고 예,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학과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 저희 중문학과는 포항 지역 또는 더 나아가서 전국에서 가장 그 모범적이고 또 예, 가장 그 훌륭한 예, 그런 그 학과라고 예, 저는 자신합니다. 예, 어디 가서 또 얘기할 수도 있고요. 예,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저희 중문학과가 이렇게 그 발전하고 또 잘 이어올 수 있었던 거는 예, 우리 그 중문학과만의 어떤 그 좋은 그런 그 예, 전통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선후배 간의 그런 그 아주 돈독한 그런 그 우애가 예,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 믿습니다.
어, 중국 속담에 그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중국어를 많이 공부를 못 해가지고요. 예, 간단하게 한 열자 되는 거. 예. 天下无难事，只怕有心人. 예. 한 열자 되는 요 말 제가 외워왔는데요. 예. 이 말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예, 뜻이 있으면은 무엇이든지 그 이룰 수 없는 게 없다. 못 이룰 게 없다 하는 얘기죠.
선생님들 차렷 경례.
사 학년 전동화 학우님입니다. 다음은 감사인 삼 학년 김석준 학우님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카페지기 삼 학년 김명희 학우님입니다. 자, 학생의 간부님들 차렷하시고요. 경례하세요. 어, 아니, 어디 가셨죠? 가셨어요, 박계주 학우님? 음. 다음은 삼 학년입니다. 회장의 박용곤 학우님. 다음 총무이신 서진수 학우님. 저기 저 이 학년 총무님이 잠깐 그 혼란이 있었는데요. 박계주 학우님이 아니고 이성난 학우님입니다. 그리고 사 학년 회장의 이춘아 학우님, 총무의 김태은 학우님. 약간 우측으로 일 번만 좀 해주세요. 자, 차렷하시고요. 자, 선후배님께 경례.